김재중, 팬들 응원과 사랑을 받으며 자란다, 감사인사. 뉴스엔 박아름 기자. 김재중이 생일을 맞아 팬들과 함께 특별한 시간을 보냈다. 소속사 씨제스 엔터테인먼트는 어제 이십칠일 김재중이 서울올림픽공원 에스케이올림픽 핸드볼 경기장에서 이천십팔 케이아이엠제이에이이제이오오엔지제이 파티 앤드 엠아이엔아이 콘서트 공연을 성황리에 마쳤다. 김재중의 이십육일 생일을 맞이하여 삼 년 만에 다시 개최된 이번 J 파티, J 파티는 한시도 눈을 뗄 수 없는 특별한 무대들과 역대급 팬서비스를 보여주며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변함없이 곁을 지켜준 팬들과 함께 최고의 생일을 보냈다. 고 일월 이십팔일 전했다. 김재중을 보기 위해 강추위를 뚫고 국내 팬은 물론 일본, 중국, 말레이시아, 태국 등 해외 각지의 팬들로 공연장 앞은 인산인해를 이루었고 평소 팬들과 소통을 자주 하는 것으로 알려진 김재중은 이번 팬미팅 또한 특별하게 꾸몄다. 국내 공연에서는 생소한 인터랙티브 이벤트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관객이 직접 참여하여 아티스트와 소통할 수 있는 차세대 오그라운드 오 세대 팬미팅을 만들며 늘 새로운 공연을 위해 노력하는 김재중의 모습 또한 볼 수 있었다. 콘서트 중간에 마련된 팬미팅 코너에서는 팬들이 직접 인터랙티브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김재중이 입고 나올 의상을 선택하는 것부터 시작되었다. 팬들의 선택을 받은 남친룩을 입고 등장한 김재중은 일월 이십육일 생일을 기념 케이크에 조를 불고 팬들과 기념사진을 찍으며 생일을 축하했다. 디이에이알제이제이 신조어 러브레터 코너에서 덕행덕, 거역, 빼빼시 등 신조어를 맞추는 모습을 보이는 모습과 함께 팬들의 요청에 특급 애교를 선보이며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키기도 했다.
이어 토너먼트 형식으로 김재중에 대한 퀴즈를 맞히는 궁금한 제이제이 나를 알고 싶니와 본인의 노래를 맞추는 절대 음감, 이게 내 노래라고 코너를 선보이며 김재중의 솔직하고 다양한 매력을 있는 그대로 보여줬다. 이날 공연에서 김재중은 밴드 세션과 함께 등장해 빛과 Welcome to My Wild World를 열창하며 공연의 포문을 열었다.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저는 이곳에서 처음 공연을 해보는데 여러분도 처음이시죠? 그리고 너무 추우니까 모두들 감기 조심하세요. 라며 첫 인사를 건넨 김재중은 이어서 싫어도 안아도 Kiss Me, Kiss Me, Just Another Girl, Just Another Girl 등 발라드부터 록까지 장르를 넘나드는 김재중만의 독보적인 무대를 선보이며 프로다운 모습으로 관객들의 눈을 뗄 수 없게 만들었다. 이 부 공연이 시작되자 미공개 신곡 바다의 시간을 열창하며 다시 등장한 김재중은 바다의 시간은 다음 앨범에서 아마 유일한 발라드일 것 같다. 기존의 앨범 수록곡들과는 전혀 다른 스타일의 곡들을 많이 준비하고 있다며 김재중은 준비 중인 앨범에 대한 남다른 의지를 보이며 팬들의 기대감을 높였다. 이어 Good Morning Night, Good Morning Night에서 구역별로 관객 호응을 유도하는 지휘자로 변신, 관객들은 정확한 박자와 음정으로 떼창을 하며 열기가 가득한 공연장을 더욱 후끈하게 만들었다. 팬들과 함께 한 시간을 마무리하며 김재중은 제대 후에 공연도 있었고 팬미팅도 있었고 항상 함께 해온 여러분들이 참 고맙다. 여러분들의 응원과 사랑을 받으며 자란다. 올해도 항상 힘내시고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살았으면 좋겠다. 라며 요즘 이상하게 지켜줄게 이 노래가 뭔가 내 생각인 것 같고 내 마음 같다. 훗날 얘기인 것 같지만 시간이 정말 빨리 지나가는 것 같은데 앞으로도 우리 예쁘고 멋지게 잘 살아봅시다. 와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라고 마지막 인사를 전했다.
하지만 그렇게 끝낼 김재중도 그렇게 돌아갈 팬들도 아니었다. 김재중의 이름을 외치며 환호하는 팬들에게 우리 밴드 세션 분들이 많이 당황하신 것 같다. 준비되지 않았던 곡인데 괜찮으시죠? 라며 양해를 구한 뒤 Now is good, Now is good을 선보였다. 어제 이십칠 일 공연의 마지막 곡 지켜줄게의 전주가 흘러나오자 시간을 돌려도 다시 김재중이라 적힌 플래카드가 객석 가득 수놓아졌다. 플래카드를 든 채 팬들이 노래를 따라 부르기 시작하자 공연장 가득 아름다운 하모니가 울려 퍼지며 김재중을 감동케 했고 네 시간가량 이어진 공연을 뜨겁게 마무리했다. 김재중의 공연을 관람한 팬들은 너무 행복해서 시간이 가는 줄 몰랐다. 공연을 통해서 좋은 에너지를 준 김재중에게 너무 고맙다느냐 진정성덕. 재중이 말대로 백스무 살까지 살아서 오래오래 덕질해야겠다. 역시 김재중. 오늘도 네 시간 꽉꽉 채우는 혜자스러운 제이파티 김재중은 자랑입니다. 재중이도 팬들도 오늘 컨디션 최고 너무 즐거웠어 라며 제이파티, 제이파티 오에 대한 기쁨과 감동을 전했다. 한편 성황리에 생일 팬미팅을 마친 김재중은 매주 월 네이버 티비에서 방영되는 웹예능 포토피플에서 만나볼 수 있다. 사진 씨제스 엔터테인먼트 제공. 뉴스엔 박아름 제이에이엠아이이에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누전, 네트, 무전점, 컴 카피라이트 뉴스엔. 무단전재 and 재배포 금지.